창세기 이 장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발원하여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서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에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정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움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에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편으로 흐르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아, 십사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동쪽 에덴의 동산을 만드시고 사람을 그곳에 두시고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시고 에덴에서 솟아나는 네강, 비손, 기혼, 힛데겔, 유브라데의 모습을 묘사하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에덴 동산을 창설한 것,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 아름다운 동산을 만드셨어요. 왜냐하면은 사람이 그 지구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풀도 없고 나무도 없고 어, 비도 내리지 않고 안개만 올라오고 적신데 사람이 태어나서 거기서 사람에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에덴 동산을 사람이 다스려야 할 에덴 동산을 만들어 보여주시니까 첫째 강이 흐르게 하시고 나무가 자라게 하시고 풀이 자라게 하시고 구름이 되게 하시고 거기에 이렇게 에덴 동산 사람들까지 에덴 동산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게 에덴 동산의 모습이죠. 크게 보여요. 사람들 보이죠? 이렇게 에덴 동산 크게 보여요. 사람과 짐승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살았죠. 여기서 이렇게 동산 중앙에 나무를 만들고 이렇게 다 모아놓고 사람에게 이제 명령을, 너도 이렇게 만들어라. 이 에덴 동산처럼 만들어라 하고 말씀하신 거죠. 에덴 동산의 위치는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스라엘, 레바논, 요르단, 사우디아라비아, 이라크 지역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라크 있고 바그다드 수구도 있고 바스라 지역 있고 여기 습지대, 여기 습지대가 있고 축축한 땅이 있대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라스 강이 있고 강이 네 개인데 그럼 두 개는 어디 있냐? 두 개는 어디 있냐? 그렇게 하는데 두 개는 마른 강바닥도 있고 아니면 지하로 내려간 강이 있다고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여기 보면은 강이 네 개가 있지만 비손강과 기혼강은 사라졌거나 그 위치가 불분명한데 비손강이 흐르던 메소포타미아 지역은 사라진 강줄기가 실제적으로 위성사진으로 나오기도 했다. 그런 말이에요. 그리고 뭐 제일 중요한 것 여기서 말씀드립니다.
에덴 동산에 있는 두 나무, 성경에 나오는 이 두 나무가 항상 문제죠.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인데 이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이 나무 두 그루가, 생명나무는 영원한 생명을 주고 선악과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예요. 그럼 선악과를 왜 만들어 놨냐 하고 많은 사람들이 불평불만을 하죠. 먹으면 죽는데. 그렇지만 하나님이 인간에게 왕권을 주고 모든 것을 다 주었는데 규칙 하나는 정해놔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면 하나님과 똑같아지잖아요. 그래서 그때 인간은 선밖에 모르는 게 악을 모릅니다. 그래서 서로 좋아하기만 하고 그랬는데 선악과를 따먹자 말자 선악을 아는 존재가 되어서 마음입니다. 항상 이타심, 남을 위해서만 살려고 하고 상대방을 위해서 배려하면서만 살려고 하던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고 나자 서로 의심하고 서로 핑계대고 서로 미워하게 돼. 이타 정신에서 이기로 발전하게 돼. 그래서 이것이 제약이라는 거예요. 이기가 제약이라는 거예요. 이기가 이타심에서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 이타에서 이기로 발전한 게 선과 악을, 그 맨 처음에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는 선밖에 몰랐다고 합니다.